자, 오늘은 that절에 쓰이는 should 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예전에는 참 문제가 많이 됐던 음, 그런 내용들인데요. 어, 혼동하기 좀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보통 여기 이제 should가 지금 생략된 형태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should가 생략돼서 나오기 때문에 어, 많이들 이제 틀리는 게 요거죠. 이제 she 삼 인칭 단수형이 나왔을 때 the budget 이런 삼 인칭 단수형이 나왔을 때 동사는 어, s가 s나 es가 붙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죠. 동사 원형이. 동사 원형이 왔죠. 동사 원형. 음, 동사 원형이 왔죠. 자, 근데 이제 should가 이제 <clears throat> 생략된 거를 모르고 삼 인칭 단수니까 여기 s를 붙이거나 예, 뭐 es를 붙이거나, 그쵸? 여기 이제 <clears throat> the budget이 이제 단수니까 어, is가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삼 인칭 단수형으로 이제 어, 많이들 이제 어, 실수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should가 생략이 된 거기 때문에 있다고 봐야 됩니다. 있다고 봐, 봐서 어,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이 should가 지금 여기는 이제 있는 걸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괄호 쳐가지고 나오는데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이게 없는 거예요. 없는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혼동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요거를 어, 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어, 사례들이 있는데 요 경우에 따라서 어, should를 이제 쓰는 용법들이 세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어, 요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문법적으로 좀 이해할 수도 있고요. 어, should를 쓰는 이제 그 단어들, 어, 단어들이 이제 necessary나 surprising이나 insist이나 어, 이런 말들이 이제 그 should를 쓰는 용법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을 이제 어떨 때 should를 써야 되는지 이렇게 외워서 공부하는 것도 뭐 필요하긴 한데요. 더 중요한 거는 어, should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 should가 의무를 나타내잖아요. 뭐뭐 해야 한다. 그렇죠? 뭐뭐 해야 한다. 그러면 이 내용을 읽어보시면은 어, 어떤 의무가 들어가는 말이 나와요. 이제 의무를 나타내는 말들이기 때문에 should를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제 어, 통상적으로 이제 should를 많이 생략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속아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 should는 이제 저번에 그 must하고 좀 비교해서 봤을 때 어, 종교적이나 도덕적, 뭐 양심 아니면은 어, 어떤 개인 간에 또 해야 할 또 의무감 그런 거 있죠. 어, 그런 이제 상황일 때 쓰는 이제 슈, 어, 표현인데 아, must는 이제 어떤 법적인, 그죠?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그 must하고 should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하지만은 실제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다 보면은 같이 뭐 어, 혼재해서 쓰기도 하고 그렇긴 합니다. 자, 어떤 경우에 이 should를 써야 되는지 가장 큰 범위는 의무감을 나타내는 표현이 나온다. 그래서 의무감이 나, 어, 의무감을 나타내는 그런 이제 표현들이 나오면은 어, should를 쓸 수밖에 없다. 자, 어떤 경우에 이제 should를 쓰는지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It is necessary that. 자, that 이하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우리 이제 직독직해를 하니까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She should reflect on her conduct. 그녀가 reflect on이 이제 되돌아보는 거죠. 어, 반사해서 거울 보면서 반사해서 보듯이 자기 그녀의 행동, 행위, 그녀의 행위를 반성해야 한다. 자, 여기는 의미상 뭡니까? 뭐가 들어갑니까? 의무감이 들어가죠. 반성하는 게 좋겠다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hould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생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자, 필요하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넓은 의미로 보게 되면 이제 이성 판단의 형용사라고 하는데요. 이성 판단. 이성 판단의 형용사가 어, 선생님이 미리 적어놨는데 한 여덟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어, 대체적으로 이제 앞에 있는 거, important까지 어, necessary부터 rational, natural, important 요 정도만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외운다기보다도 이성 판단의 형용사니까 당연히 rational이 들어가겠죠. 이성적인, 그쵸? 이성적인. 그 다음에 아, natural. natural이 우리가 보통 이제 자연의 이런 뜻으로 많이 하는데 어, 자연이라는 건 뭡니까? 어떤 정당성이 부여가 되죠. 어, 어, 자연처럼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우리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그 다, 당연한 어, 마땅히 그렇게 된 거예요. 자연이라는 것도 그렇죠. 스스로 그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어, 마땅히, 마땅한, 당연한 이제 어떤 그런 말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필요한, necessary 필요한, important 중요한. 자, 요거를 이제 그 네 가지는 이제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거는 어, 자, 한 번씩 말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그녀가 그녀의 행동을 되돌아보는 것은 필요하다. 이성적인 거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당연하다. 그 의무가 다 들어가는 말이잖아. 중요하다. 중요하다는 건 뭐예요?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 good, bad, right, wrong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좋다. 좋은 거다. 나쁜 거다. 이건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right, 올바른 거다. 잘못된 거다. 이 판단의 기준이 뭡니까? 이성이죠, 이성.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해두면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성 판단의 형용사, rational이 있죠. 그죠? 이성적인. 그 다음에 natural, 자연적인, 당연한. 그 다음에 필요한, necessary. 그 다음에 중요한, important. 그 다음에 좋다, 나쁘다, good, bad. 그 다음에 올바르다, 틀리다, right, wrong. 자, 이렇게 해서 한 여덟 가지 이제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것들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냥 무조건 외우는 것보다는 의미 파악을 해가면서 아, 이 말들이 나오면은 어떤 의무가 드, 들어가는 그런 말들이 나오겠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공부를 해두면 훨씬 외우기가 쉽겠죠. 그리고 이제 선생님 누누이 얘기했지만 한 문장씩 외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it is nat- natural, necessary 하고 나왔죠. It is necessary that she should Should 빼고 이제 외우세요. She reflect on her conduct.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를 단어별로 다 한 문장씩 외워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rational로 한번 해볼까요? It is rational that she reflect on her conduct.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문장씩 이렇게 외워놓으면요. 그 자체가 어떤 나중에 우리가 이제 문장들을 접하게 될 때 하나의 이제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근데 그냥 이, 이 단어들만 딱 외워놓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떤 그 다른 문장에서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적용하기도 힘들고 판단을 해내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요. 문장들을 어, 각 단어들을 거기다가 다 껴맞춰 가지고 문장들을 한 번씩 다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게 가장 확실한 어, 문법 공부이기도 하고 문장을 이해하는 어, 중요한 어, 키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을 잘 활용해 가지고 문장들을 한 번씩 다 외워보도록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은 감정 판단. 자, 이번 아까는 이성이었죠? 이번에는 이제 감정 판단의 형용사예요. 어, 자, 한 문장 먼저 읽어볼게요. It is surprising that she should uh, miss such a good opportunity. 자, 놀라운 일이다. 그런 얘기죠. 뭐가 놀랍다는 거예요? 그녀가 미스, 그렇게 좋은 기회를 놓치다니. 놀라운 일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놓치지 말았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의무가 들어가는 말이에요. 그렇죠? 놓치지 말았어야 된다. 놓쳐야 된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놓쳐, 놓치다니. 안타깝다. 놀랍다. 그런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감정 판단의 형용사 surprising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surprise라는 amazing이랑 이제 같이 동사로서 이제 놀라게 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아이엔지가 붙으면서 이제 형용사가 됐는데 어, 놀라운, amazing, 그렇죠? shocking도 놀라, shock도 마찬가지죠. 놀라게 하다, 깜짝 놀라게 하다 그런 얘기죠. shocking. strange, 이상하다. 이상하다라는 감정은 이성적인 그런 내용보다는 좀 감정적인 게 좀 더 강하죠. 그렇죠? 음. 그다음에 a pity, 슬픔이죠, 슬픔. 그렇죠? 어. 그래서 it is a pity 하면 이제 슬프다, 음? 안타깝다 그런 얘기죠. No wonder. Wonder가 이제 어떤 궁금함, 의심 이런 거거든요. 근데 no가 들어가니까 궁금치 않다, 의심치 않다. 그러니까 당연하다 그런 얘기죠. 의심할 바 없다. 어? 의심할 게 없다 그런 얘기죠. 의심할 게 없다. 음, 당연하다. 근데 <clears throat> 앞에서 얘기했던 natural도 당연하다잖아요. 그렇죠? 당연한.
No wonder도 당연한이에요. 근데 이제 no wonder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감정적인 표현으로 우리가 많이 보죠. 그렇죠? 어. Natural은 이제 이성적, 이성적인 그런 이제 판단의 형용사로 보고 no wonder 하면은 이 언성이 높아지잖아요. 그렇죠? 언성이 높아진다는 것은 감정이 개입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감정 판단의 형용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감정 판단의 형용사 어, amazing, 지금 surprising 나왔죠? Amazing, shocking, strange 이상하다, a pity, 그다음에 no wonder 이렇게 이제 여섯 가지를 외워두시면 좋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clears throat> 요 strange까지가 이제 가장 문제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it is surprising that she should 뺄게요. She missed such a good opportunity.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 문장씩 이제 외워주는 거죠. 그 다음에 it is shocking. It is shocking that she uh, missed such a good opportunity. 뭐 이런 식으로 한 문장씩 한 문장씩 어? 다 이제 그렇게 해서 외워서 어, 해나가면은 어, 그게 이제 문법 공부란 겁니다. 실질적인 문법 공부. 음. 이렇게 이제 이런 단어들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거는 이 단어들을 다 여기다 끼워 맞춰갖고 한 번씩 다 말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 중요한 건 우리가 여러 가지 그 단어들을 활용해가지고 문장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어떤 경우냐면은 이번에 이제 동사가 나왔어요. 주장해다. 이 insist가 이제 주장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자, he insists that the budget, 예산이, 예산안이 it should be discussed, 논의되어야 되어야 한다. At the next meeting, 다음 미팅에서, 음, 다음 회의에서 예산안이 어, 논의돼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 이 주장한다는 건 뭡니까? 뭐뭐 해야 한다. 의무를 나타내죠. 의무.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제 이성 판단의 형용사, 감정 판단의 형용사, 또 어떤 의무감을 나타내는 그런 말들 속에 다 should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그 밑에 이제 또 단어를 몇 가지 적어놨는데요. 자, insist가 주장하다잖아요. 그렇죠? order, 명령하다죠. 명령하다. 그렇죠? 어, 주문하다라는 뜻도 되고. 자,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뭡니까? 명령하는 게 뭐예요? 뭐뭐 하라고 명령하는 의무가 들어간 거죠. 의무. 그렇죠? 그 다음에 advise나 이제 recommend, advise 이제 조언하다죠. 그렇죠? 어, recommend는 이제 추천하다.
보통 이제 사극에서 많이 나오죠. 어, 폐하, 누구누구를 청구합니다. 추천합니다. 뭐예요? 이 사람을 써야 됩니다. 어떤 의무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require, request 이런 말들은 이제 요청하는 거예요. 그렇죠? 요청하는 거. 요청하는 것도 뭐예요? 뭐뭐 할 것을 요청하는 거잖아. 뭐뭐 할 것을. 뭐뭐 할 것을 요청하기 때문에 의무가 들어가는 거예요. 의무. 그다음에 propose나 이제 제, suggest는 이제 제안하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어, 제안하다. 제안하는 것도 뭡니까? 뭐뭐 할 것을 제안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성 판단의 형용사 네 가지. 어, 자, rational부터 해가지고 necessary, 그다음에 또 뭐가 있죠? 내추럴, 그렇죠? 그다음 important. 이 정도 한 네 가지 정도 외워두시고, 그다음에 감정 판단의 형용사 surprising, 놀라게 하다 있죠? 어메이징, 쇼킹. 그다음에 이상하다, 뭔가 좀 이상한데 strange, 그렇죠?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정도 외워두시고, 그다음 요거는 이제 굳이 이제 외우자면은 자, 앞글자만 따가지고 자, 주장하다, 주, 주장하고 명령하는 거예요. 어, 명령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충고하고 요구하고 제안하는. 그래서 앞글자만 따가 주명 충요제라고 있는데요. 어, 편한 대로 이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명 충요제 이렇게 외워도 되고. 자, 우리 뭐 역사를 아시면 이제 주나라하고 명나라, 그렇죠? 주나라하고 명나라, 충, 충과 효, 효를 이제 <laughs> 요로 본 겁니다. 제사, 충과 효, 그 다음에 제사. 이 유교적인 이제 그런 덕목들이죠. 그죠? 그래서 주명, 충효제 이런 식으로 이제 외워두시면 조금, 조금 좀 외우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주, 주명 충효제니까 주장 뭐가 있어요? insist, 그죠? 어, persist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것도 이제 P E R S I S T, persist도 이것도 주장하다 그런 뜻이죠. 그런 말들 주장하다. 그 다음에 명, 명령하다, 오더. 그 다음에 충, 충고하다, advise, recommend, 그죠? 어, 유, 어, 요는 이제 효, 그렇게 본다 그랬죠. 요구하다, require, request, 그죠? 그 다음에 제, 제안하다, 어, propose, suggest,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더 어, 잘 외울 수 있도록 이제 선생님이 조금 어, 제안을 했는데요. 아무튼 자기 걸로 잘 만들어 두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오 번은 뭐냐면요.
어, 얘네들은 자, 같은 insist를 썼는데, 자, suggest를 썼는데 얘네들은 should를 안 써요. 자, 그런 안 쓴다는 건 뭐예요? 의무가 안 들어갔다는 거죠. 아니면 또 다른 뜻으로 쓰이거나, 그렇죠? 그런 걸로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녀는 주장했어요. 자, 얘는 주장했어요. 뭐라고 주장했어요? He insists. He insists that the budget, 예산안이 should be discussed. 논의되어야 한다. 언제? At the next meeting. 그죠? 그러니까 어떤 의무가 들어가는 말이죠. 근데 여기서 주장은 뭐냐면은 she insists that she had seen a ghost before. 자, 그녀는 주장했어요. Had seen. 자, 주장한 거는 과거고, 어, 본 거는 그 더 과거죠. 그래서 had pp, 과거 완료를 쓴 겁니다. 그래서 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Ghost, 유령을 before, 전에. 어. 보통 이제 이 완료형, 완료형일 때 전에는 before가 됩니다. 음, 전. 만약에 이제 그냥 과거형이에요. 그러면 ago를 쓰는데 아, 완료형일 때는 before를 쓴다는 거. 요것만 좀 하나 체크해 두시고요. 여기다 만약 ago라고 쓰면 틀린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의무를 나타내는 말이 아니죠. 단지 과거 사실을 주장할 뿐이에요. 어? 봤다고. 그럴 때는 어, should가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그냥 had 피피를 쓰게 된 겁니다. 자, 이런 문장들도 이제 하나씩 외워두면 좋죠. She insists that she had seen a ghost before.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상식적으로. 어, 그러니까 이 상식적인 어떤 그 문법 사항은요, 영어나 한국어나 대동소이예요. 한국어로 적용해도 다 맞아떨어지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영어만의 특수한 상황이라 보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her words, 그녀의 말들이 suggest, 제안하는 게 아니에요. 이럴 때는. 어. She dislikes him. 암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Suggest가. 암시하다. 자, 그녀의 말들은 암시한다. 뭘 암시해요? 그녀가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그녀가 몇 마디 막 이렇게 툭툭 던, 건, 툭툭 던지는 그런 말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걔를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암시를 해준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예요? 의무가 들어가는 말이 아니죠. 암시하다라는 뜻으로 바뀌니까 의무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냥 단순한 사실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를 붙인 겁니다. Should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장도 하나씩 외워두면 좋죠. Her words suggest that she dislikes him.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그 should가 들어가는 이제 그 문장들에 대해서 또 조건들에 대해서 어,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것들을 이제 외우는 것도 중요하고요. 음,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이 외우는 거는 어, 자꾸 반복을 해야지 이제 자기게 돼요. 한번 듣고 어, 또 시간 지나면 금세 잊어먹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영어 단어나 또 숙어나 또 문장이나 또 뭐 수학적인 공식이나 이런 것들이 어, 한 번에 외워지는 것들은 거의 없어요. 계속 외우면서 반복하고 또 외워서 잊어먹고 또 반복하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거치는 거거든요. 그래야만 어, 선생님처럼 안 보고도 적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공부의 기본적인 것들은요. 일단은 외우고 잊어먹고 외우고 잊어먹고 이걸 계속 반복해야 돼요. 그럼 어느 순간 안 잊어먹게 됩니다. 근데 자기가 잘 외웠던 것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요, 또 잊어먹거든요. 근데 한번 보면 또 금세 기억이 되살아나죠. 그게 이제 우리 어, 공부하는 이제 그, 그 구조이기도 한데요. 어, 기본적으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안 할 뿐이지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는 문장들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암송을 해가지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it is necessary 이 한 문장만 외우지 말고 어, rational도 집어넣고 natural도 집어넣고 important도 집어넣고 그러면서 그 문장을 어, 문장 속에서, 아니, 이런 조건들을 문장 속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문법이 그 안에서 녹아 들어가요. 그러면서 완전히 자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문장들을 많이 다양한 단어들을 써가지고 문장들을 많이 외워놓으면은 그 자체로도 어휘력이 풍부해지고 또 작문 실력이라든지 어, 외국 사람들 만났을 때 어떤 나름대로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좀 다양하게 되는 거죠. 맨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어, 그러면은 더 이상 발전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표현들도 어, 좀 익혀두고 그래서 어, 주명 충요재 잘 외우기 쉽도록 이렇게 말씀드렸죠. 주명 충요재, 그다음에 감정 판단, 이성 판단 이런 것들 이제 하나씩 자기 걸로 숙지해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영어는 언어기 때문에 우리 한국말 하듯이 자꾸 쓰고 외우고 쓰고 외우고 그렇게 하는 거, 그게 가장 우선적으로 돼야 돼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